여러분, 정년퇴직. 이 단어만 들어도 마음 한구석이 뭉클하면서도 허전하지 않으신가요? 평생을 일터에서 보내다가 갑자기 내일부터 안 나오셔도 됩니다라는 말을 듣는 순간 마치 내가 필요 없어진 것 같은, 내 존재가 갑자기 공기처럼 사라진 듯한 기분. 아, 이제 나는 뭘 해야 하지? 그 질문이 툭 튀어나오죠. 저도 그랬습니다. 육십 세 정년퇴직을 하고 나니 첫날은 솔직히 좋더군요. 아침 알람 없이 늦잠도 자고 느긋하게 신문도 보고 밥도 천천히 먹으니까 마치 오래된 휴가가 찾아온 것 같았죠. 근데 그게 딱 사흘 가더라고요. 그 이후부터는 집안에서 어슬렁어슬렁 괜히 텔레비전만 켜놨다가 껐다가 아내는 눈치를 슬쩍 주죠. 당신 뭐 할 거 없어요? 하루 종일 티비만 보고 있으려고요? 그 말 들으면 속으로 욱합니다. 아니, 내가 몇십 년을 고생해서 집안 끌어왔는데 이제 좀 쉬겠다는데 쉬는 것도 눈치 봐야 하냐? 그런 생각이 들면서 괜히 괘씸해지죠. 그런데 또 혼자 조용히 앉아있으면 진짜 내가 뭘 해야 할지 모르겠는 겁니다. 회사 다닐 때는 그래도 직급이 있고 역할이 있었잖아요. 부장님, 과장님, 누군가 날 찾고 내가 결정하고 그 자리가 있으니까 내가 살아있다는 실감이 났는데 퇴직하고 나니까 아무도 날 안 찾는 거예요. 그 공허함. 그게 은근히 사람을 무너뜨립니다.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정년퇴직 이후 제이의 직업을 고민합니다. 누구는 택시 운전을 시작하기도 하고, 누구는 카페를 차리기도 하고, 또 어떤 이는 작은 가게에서 다시 새벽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돈벌이가 아니더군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첫째, 나는 여전히 필요하다는 걸 느끼고 싶은 겁니다. 직장에선 하루에도 수십 번씩 전화를 받았고, 결재 서류에 도장을 찍었고, 사람들이 나를 중심으로 움직였죠. 그런데 퇴직 후엔 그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 누군가 나를 찾고 내 손길이 여전히 쓰이는 자리를 원하게 되는 거예요. 둘째, 하루의 리듬이 필요합니다. 사람은 참 이상해서 바쁠 땐 한가한 걸 꿈꾸고 막상 시간이 남으면 허무해집니다. 퇴직하고 나면 아침에 일어나서 갈 데가 없어요. 할 일도 딱히 없어요. 그러다 보면 몸도 마음도 금방 늙습니다. 그래서 작은 일이라도 맡아서 아, 오늘도 내가 할 일이 있다는 걸 느끼고 싶은 거죠. 셋째, 경제적인 이유도 빼놓을 수 없죠. 연금이 있다고 해도 생각보다 넉넉하지 않습니다. 특히 손주가 생기면 용돈도 주고 싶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싶잖아요. 그런데 통장을 보면 아차 싶습니다. 그럴 때 제이의 직업이 작은 보탬이 되는 거죠.
제가 아는 한 친구는요, 퇴직하자마자 이제는 내 인생을 즐겨야지 하고 무작정 카페를 차렸습니다. 근데 결과가 어땠을까요? 삼 년도 안 돼서 문 닫았습니다. 왜냐, 그냥 멋있어 보여서 시작한 거거든요. 손님 상대하는 게 그렇게 힘든 줄 몰랐대요. 게다가 요즘 젊은 친구들 취향은 워낙 빨리 변하잖아요. 커피 맛, 인테리어, 분위기. 그걸 다 맞추기가 쉽지 않았던 거죠. 그 친구가 저한테 술 한잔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야, 내가 진짜 바보였다. 회사에서는 뭐든 다 해낼 줄 알았는데 막상 밖에 나와보니까 아무것도 아니더라. 나 이제 뭐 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 얘기 들으면서 참 공감됐습니다. 퇴직 이후의 삶은 단순히 일을 하나 더 한다가 아니라 내가 어떤 모습으로 두 번째 인생을 살 건가를 묻는 거더라고요. 또 다른 한 분은 조금 달랐습니다. 정년퇴직 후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땄습니다. 내 나이 예순에 뭘 또 공부냐? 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분은 꿋꿋하게 준비하더니 결국 요양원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솔직히 힘들었다고 합니다. 노인분들 모시고 청소하고 간단한 돌봄도 하려니 몸이 예전 같지 않으니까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다고요. 근데 시간이 갈수록 보람이 커지더랍니다. 왜냐? 돌봄 받는 분들이 고맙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든든합니다라고 말할 때 그 한마디에 피곤이 다 풀린대요. 그분 말씀이 잊히질 않더군요. 내가 다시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됐다. 그걸 느끼는 순간 살아있다는 게 감사해졌다. 여러분, 이게 바로 제이의 직업이 주는 힘 아닐까요? 그냥 돈 몇 푼 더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삶의 의미와 존재감을 다시 찾는 과정인 겁니다. 퇴직 후 저는 참 많은 동창들과 술자리를 했습니다. 은퇴한 지 한두 달 된 친구도 있고 벌써 몇 년이 지나 허허 웃는 친구도 있죠. 다들 하는 얘기가 비슷합니다. 야, 은퇴가 끝이 아니더라. 그때부터가 진짜 시작이더라. 제 친구 중에 박 씨가 있습니다. 이 사람 회사 다닐 때 영업 능력이 워낙 뛰어나서 은퇴하면 나도 내 사업 해봐야지 늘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살았죠. 퇴직하자마자 큰돈 들여서 치킨집을 차렸습니다. 솔직히 치킨 장사는 망하지 않는다고 다들 그러잖아요. 근데 현실은 달랐습니다. 첫 달, 두 달은 괜찮았습니다.
은퇴 동기들이 다 찾아와 축하한다고 치킨도 시켜주고 동네 사람들이 새로 생겼네 하면서 발길을 주더라고요. 근데 석 달, 넉 달 지나니까 손님이 뚝 줄었습니다. 근처에 프랜차이즈가 워낙 많았거든요. 게다가 요즘 젊은 사람들은 배달앱으로만 주문하는데 그 시스템을 박 씨는 제대로 따라가지 못했어요. 밤마다 가게 문 닫고 한숨을 쉬던 그 친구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야, 회사에선 내가 능력자였는데 밖에 나오니까 아무것도 아니더라. 내가 너무 만만하게 본 거지. 결국 일 년을 못 버티고 가게 문을 닫았습니다. 남은 건 대출빚, 그리고 자신감이 무너진 자존심이었죠. 그때 느꼈습니다. 은퇴 후 제이의 직업은 그냥 멋있어 보여서 남들이 한다고 따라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 또 다른 친구, 이 씨는 달랐습니다. 퇴직 후 한동안 집에서 빈둥거리더니 어느 날 갑자기 저한테 그러더군요. 야, 나 택배 알바 시작했어. 솔직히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너 예전에 임원까지 했던 사람이 택배 일을 한다고? 근데 그 친구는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왜? 돈도 벌고 몸도 움직이고 사람들도 만나고 생각보다 괜찮아. 처음엔 체력적으로 힘들었다고 합니다. 허리도 아프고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면 숨이 턱에 찼죠. 근데 한 달, 두 달 지나면서 오히려 건강이 좋아지더랍니다. 무엇보다 고객들이 고생 많으십니다 하고 웃어주면 그 한마디가 하루 피로를 싹 잊게 만든다고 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그 친구는 택배 일을 하면서 동네 주민들과 가까워졌습니다. 아, 우리 동네에도 이런 정이 있구나. 내가 여전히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구나. 그걸 느끼면서 하루하루가 달라졌다고 해요. 돈은 많지 않았지만 삶의 만족도는 오히려 회사 다닐 때보다 더 크다고 했습니다. 퇴직 후 가장 많이 듣는 얘기 중 하나가 집에서 놀고만 있지 말고 뭐라도 해라는 겁니다. 저희 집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아내는 하루 종일 집에 있는 제가 답답했던 모양입니다. 여보, 당신 그렇게 하루 종일 티비만 보고 있으면 금방 늙어요. 뭐라도 배우든지 나가서 일이라도 하세요. 그 말을 들으면 속상합니다. 아니, 내가 평생 고생해서 집안 살림 꾸려놨는데 이제 좀 쉴 권리도 없는 건가? 그런 억울함이 치밀어 오르죠.
근데 한편으로는 또 일리가 있습니다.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면 몸도 마음도 금방 무너집니다. 그래서 결국 아내 말대로 작은 일을 시작했는데 그게 오히려 제 인생에 활력을 줬습니다. 가족과의 갈등이 때로는 새로운 길로 이끄는 계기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정년퇴직 후 대학원에 진학했습니다. 내가 평생 하고 싶었던 공부, 이제는 해볼 때다. 그렇게 시작해서 매일 도서관에 가고 젊은 학생들과 어울리면서 마치 다시 청춘이 된 듯 하다고 하더군요. 주변에서는 나이에 공부가 무슨 소용이냐 하지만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부가 내 직업은 아닐지 몰라도 이게 내 제이의 직업 같은 거야. 내 삶에 에너지를 주니까. 사람들은 보통 정년퇴직 후에 제일 먼저 돈을 걱정합니다. 이제 고정 월급이 없는데 어떡하지? 남은 노후를 어떻게 버틸까? 저 역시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연금은 한정돼 있고 아이들 결혼도 시켜야 하고 병원비도 언제 터질지 모르니 불안하더군요. 그런데 퇴직한 지 몇 년 지난 선배를 만나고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그 선배는 퇴직 후에 장사를 크게 벌렸다가 망했습니다. 모아둔 돈 거의 다 날리고 빚만 잔뜩 지고 이제는 소규모 경비 일을 하면서 겨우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얼굴은 오히려 환했습니다. 제가 물었죠. 형님, 솔직히 힘들지 않으세요? 예전엔 부장님 소리 들으시던 분이 지금은 경비 일을 하신다니. 그 선배가 씩 웃으며 말하더군요. 야, 나는 지금이 훨씬 좋아. 사람들이 날 필요로 하고 이웃들이 수고하십니다 하고 웃어줄 때 그게 나를 살리는 거야. 그 말이 제게는 반전이었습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관계, 누군가에게 여전히 필요하다는 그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깨달았습니다. 제이의 직업을 찾는다는 건 단순히 생계수단이 아니라는 거죠. 누군가는 건강을 위해 일하고, 누군가는 자존심을 지키려고 일하고, 또 누군가는 사람들과 어울리려고 일합니다. 결국 제이의 직업은 내 삶의 이유를 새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은퇴는 사회가 나를 놓아주는 순간일지 몰라도 그때부터는 내가 스스로 내 일을 만들어야 합니다. 저도 어느 순간 흔들린 적이 있었습니다. 내가 이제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나이도 많고 체력도 예전 같지 않은데. 그때 제 아들이 이런 말을 하더군요. 아버지, 꼭 큰 돈 버는 직업만 직업이 아니에요. 아버지가 좋아하는 거 하세요. 그게 제일 멋있어요. 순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제가 평생 가족을 위해 돈만 벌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아들은 제 행복을 직업의 기준으로 삼으라고 말해준 겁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나씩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책을 읽고 글을 쓰고 동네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역사 이야기를 들려주는 작은 봉사까지. 그게 제 인생 두 번째 직업이 되더군요. 어떤 이는 텃밭을 가꾸며 그 채소를 팔아 용돈을 법니다. 돈은 크지 않아도 그 과정에서 땀 흘리고 이웃과 나누는 재미가 직업 그 자체입니다. 어떤 이는 평생 음악을 좋아했는데 이제야 기타를 배워 작은 카페에서 연주합니다. 돈은 얼마 안 돼도 사람들이 내 음악을 들어주는 그 순간 나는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아 라고 하더군요. 또 어떤 이는 봉사단체에서 꾸준히 활동하며 내가 사회에 여전히 쓸모있는 사람이라는 자부심을 얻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들을수록 은퇴 후 제이의 직업은 단순히 생계가 아니라 삶의 두 번째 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직업이라는 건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나를 소개하는 말이었고, 세상과 연결되는 다리였고, 살아있다는 증거였습니다. 정년퇴직으로 그 다리가 끊어진 줄 알았는데 사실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새로운 다리를 내가 직접 놓아야 할 때가 온 것뿐이죠. 그리고 그 다리는 크지 않아도 됩니다. 남들이 보기엔 하찮아 보여도 내 삶을 빛나게 해주는 다리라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정년퇴직은 끝이 아닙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삶으로 가는 출발선입니다. 두 번째 직업을 찾는 건 돈을 넘어 자존심을 넘어 나는 여전히 살아있다는 걸 증명하는 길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크든 작든 당신의 두 번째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아마도 지금 당신이 가장 간절히 바라는 그 무언가일 겁니다.